자, 이제 3단계예요. 네, 3단계예요.
<laughs> 3단계.
네, 3단계예요.
이제 좀 더 이제 구체적으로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이제 시도까지 했고요.
네. 네, 시도까지 했고, 왜냐면 지금 여러분들이 이 방송을 보신다는 거는 제가 봤을 때 하나일 것 같아요. 뭐냐면 내가 투자하고 싶은데 구체적인 시기를 좀 알려달라.
네.
이거밖에 없잖아요.
네.
내가 지금이다! 들어가라! 이게 사실 전부이지 않아요? 내가 만약에 보장만 해준다면 난 누가 내 옆에서 그런 보장 해주면 완전 thank you일 것 같은데? 그쵸? 근데 그런 보장을 해주는 게 있어요. 자, 보세요. 되게 쉬워요. 외지인 거래량은 제가 봤을 때 이 정도 방송 보시는 분들이라면 다 한국 부동산에서 이 데이터를 뽑을 수 있을 거라 저는 생각을 하고요.
예.
만약에 못 뽑는다고 하면 제 데이터 가공법 책이 특별 부록으로 나가거든요.
네.
거기 외지인 거래량 만드는 방법도 있으니까 예, 보시면 되고, 제 블로그도 있어요. 이런 건 저는 다 그냥 무료로 풀어드리기 때문에 제가 주식을 많이 했다고 했잖아요.
네. 네.
주식할 때 배운 거예요. 뭘 배웠냐면 이걸 배웠어요. 1번. 이게 이 파란 색깔은 외지인, 각 지방의 외지인 거래량을 따로 뽑아낸 거고요.
네.
그 다음에 이 빨간색은 매매지수예요. 이걸 만약에 외지인 거래량이 아니라 현지인 거래량을 뽑아내면 이 그래프가 안 나와요. 왜?
아.
현지인은 투자 포인트를 못 맞춰요. 왜냐하면 이 아파트가 떨어질 걸 알면서도 사야 될 시기가 생겨요. 내 애가, 내 직장이 이래야 되기 때문에 좋은 타이밍이 아닌 것 같지만 집을 살 수밖에 없어요.
음.
현지인들은 그래요. 거기 살기 위해서는. 하지만 외지인들은 100% 투자기 때문에 무조건 상승할 때만 들어갑니다. 그거를 알아내면 돼요. 그러니까 이 외지인 거래량이 올라온다는 거는 집단 지성의 힘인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여러분이 자기 스스로 깃발 들고 혼자 들어가서 가실 용기 없으시면 이거 보고 들어가시면 더 안정적인 마음을 찾을 수 있으실 거예요. 자, 볼게요.
음.
1번. 거래량은 선행지표로 매매지수보다 앞선다. 주식이랑 똑같습니다. 거래량은 선행지표로 주가보다 앞선다죠, 원래는. 그쵸?
음.
이게 외지인 거래량 1번을 볼게요. 1번. 이 1번이랑 똑같이 써놓은 거니까.
네.
이 거래량이 바닥에서 평균가를 뚫고 올라오는 첫 달이 있죠.
네.
계속 올라오죠, 이렇게.
네.
이렇게 올라오는 건 이후로 매매지수가 올라가죠. 그러면 이 거래량, 외지인 거래량이 선행지수예요, 아니에요?
어.
선행지수죠.
음.
선행지표인 거죠. 외지인 거래량이 올라오는 걸 보고서 투자할 수 있는 거죠.
어.
1번. 그럼 지금도 쉬워요. 이거 올라가면 돼요. 이건 나중에 또 자세히 말씀드릴게요. 2번, 여기죠.
매매 지수가 하락해서 상승으로 전환.
네. 매매지수가 하락에서 상승으로 올라갈 때 올라온다. 자, 볼게요. 외지인 투자자는 결국 100% 투자자들이기 때문에 무조건 돈 돼야 들어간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락장에서는 안 들어온다는 얘기예요. 하락장에서 거래량이 외지인 거래량이 실리지 않아요. 그러니까 하락장에서는 평균보다 미친 거예요. 투자를 안 하니까. 얘네들은 똑똑하죠.
똑똑해, 똑똑해. 어.
그리고 주가가 이제 주가랜다. 매매지수가 오를 것 같으면 외지인 거래량이 똑똑하기 때문에 올라온다는 거죠.
어.
그래서 제가 아까 부동산 연락해서 사장님 이거 사는 주체가 외지인이 현지인 이거 물어보라는 게 그 이유예요.
어.
외지인들이 더 정보가 더 빠르기 때문에. 현지인은 왜 못 사냐면요. 현지인들은 여기 상태에서 살 수 있겠어요? 내가 여기 살고 있어요. 과거 5년 동안 집값이 떨어졌어. 나보고 집 사래. 미친놈이라 그래요. 너무 많이 힘든 거를 몇 년 동안 당했기 때문에 집 사라고 아무리 좋은 시기를 알려줘도 못 사요.
공포 때문에 못 사요. 근데 외지인은 거기 사는 것도 아니고 딱 그래프만 봤을 때 명확하게 다 보니까 들어오는 거예요.
어.
네, 3번은 하락 추세에서는 외지인이 거래량이 실리지 않는다. 상승 전환이 될 때 이제 실린다.
어.
그 다음에 상승이 전환이 되고 지속적으로 매매 지수가 올라가려고 하면 거래량이 더 팡팡 터져야 된다.
어.
주식이랑 똑같습니다. 이거는.
어.
주가가 올리려면 원래 그 후에 거래량은 더 터져야 되거든요. 그래야 가격을 밀어 올릴 수 있어요. 올라간 호가를 더 위로, 호가로 밀어 올리려면 거래량이 더 커져야 돼요. 그래야 더 위에 올라간 호가들도 잡아먹으면서 계속 더 올라갈 수 있는 얘기예요.
그러면 이게 지금 포항을 예시로 주셨는데 그럼 이게 수도권도 이렇습니까?
네. 네. 수도권이요? 수도권은 안 그래요. 왜냐면 그건 거예요. 되게 재밌는 건데 포항의 절대 거래량, 그러니까 이거 전주로 생각을 할게요. 아, 포항도 비싸겠다. 해봤자 거래량 자체가 얘네가 1년을 통틀어서 1조 원밖에 안 나오거든요. 근데 외지인 거래량은 이게 보면 거의 현지인 거래량, 이게 지금 현지인 거래량의 몇 배도 터져요. 조그만 테마주 같은 경우에는 투자자들이 들어와서 미리 매집을 하면 주가가 뜰 수 있어요. 수도권은 삼성전자라 보시면 돼요. 서울의 거래량이 1년에 뭐 30조 원 이렇게 되는데 몇 명 외지인 거래량이 산다라고 해서 그거 올라가지 않아요. 그렇게 보시면 돼요. 주가랑 주식이랑 똑같습니다.
아.
삼성전자에서 외국인이 뭐 샀다라고 해서 막 이렇게 올라가는 거, 왜냐면 너무 사이즈가 크니까. 그 산다라고 해서 그 힘이 크지 않다고요. 희석이 돼요.
음.
근데 지방 같은 경우에는 외지인 말 그대로 버스 몇 대 내려가서 사버리면 그 힘이 커요.
음. 누가 유튜버 누가 왔다더라 뭐 이런 거.
그거 자체가 커요. 왜냐면 얘네가 차지하고 있는 거래량 총액에 비교했을 때 이 총액은 그 부동산 어플에도 요즘에 나오거든요. 네, 그런 거 보시면 네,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아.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건 이 외지인 거래량의 평균가인 거예요. 평균가면 2006년부터 지금까지 이것도 거의 20년 데이터잖아요. 20년 데이터면 이 평균값에 현재 데이터가 붙느냐 안 붙느냐가 중요한 거죠.
음.
그러니까 지금 지방 아파트 사야 말아 그러면 저는 사지 말라 그래요. 왜? 시간이 있잖아요. 굳이 지금 먼저 들어갈 필요가 없다고요.
아.
물론 여기서도 여러분 아까 얘기했던 거랑 똑같습니다. 지표가 없이 대장주는 들어간다 했잖아요. 그거랑도 똑같아요.
아.
대장주는 지표 없이 들어가는 거고, 그래도 지금 이 상황에서도 대장주는 오르고 있을 거예요. 근데 이 지수를 평가할 수 있는 그 중반 가격대들을 산다라고 하신다면 외진 거래량이 평균에 붙으면 그때 생각하시면 돼요.
아.
제일 좋은 거는 외지인 거래량이 2배.
2배.
보통 2배 정도, 이것도 딱 2배잖아요. 뒤에 보여드릴게요. 전주 117이었는데 여기서 보면 평균 가격이 100 이하였잖아요.
오.
그럼 얘 뭐예요? 200이죠. 300이죠. 400이에요. 600이에요.
와.
이렇게 올라줘야 된다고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만약에 새 가슴이라면 앞에 한 3달 정도 지켜봐요. 거래량이 터지는 게, 왜냐면 한 달만 반짝이면 이거 약간 뻥칼 수 있어요. 왜냐면 이 거래량은 그래도 매매 거래량만 빼는 거기 때문에 뭐 좀 뻥카가 좀 애매하긴 한데 그래도 뭐 특정 어떤 이슈가 있기 때문에 거래가 거래량이 섞일 수가 있어요. 약간 이런 것들 약간 그럴 수 있거든요.
음. 음, 음.
그렇기 때문에 한 두세 달 정도 평균가의 이상으로 계속 계속 나오고 있다라면 그땐 여러분이 전환을 해야죠. 자, 보세요.
이게 한 달짜리인데 6개월이 반년이잖아요.
네.
여기서 반년 지나도 여러분 아직 하락장이에요. 공부하실 수 있고 사실 수 있는 타이밍은 6개월이 넘잖아요. 지금 올라간 게 여기부터 올라간 거니까.
어.
거래량이 한 600개 나온 다음에 여기 거래량이 약간 더 올라간 거 보이시죠? 매매 거래량이.
네, 네.
이렇게 거래량이 미친 듯이 올라와줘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 첫째 장 나중에 여기서 다시 나올 거예요.
아.
나올 건데 전주는 공급량이 없잖아요.
음.
공급량이 거의 앞으로 아예 없어요. 근데 뭐 전주는 공급량이 없지만 또 전주는 약간 평균 소득이 좀 낮긴 해요. 그 부분이 있어서 에코시티 자체도 그렇게 금액이 크지 않아서 뭐 이렇게 큰 상승은 저는 없을 거라 생각하는데 어쨌든 지금 보면 이런 거래량이 앞으로도 나올 건데 이런 거래량 여러분들이 캐치할 수만 있다면, 왜냐면 우리가 지방을 공부할 때 되게 여러 개를 공부하시잖아요.
음.
그 여러 개가 다 농축된 게 외진 거래량이에요. 그거를 원인으로 두고 이게 결과값인데 결과가 이미 나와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결과값만 보시면 돼요. 여러분이 공부를 더 하시려면 이 외진 거래라는 게 왜 나왔냐?
어.
결국에는 공급량, 미분양 이런 게 섞여서 이 공급량이 만들어졌을 건데요. 근데 여러분이 그런 공부하기 다 귀찮다라고 하면 외진 거래량 보고 따라가시면 됩니다. 잘 보세요. 여기만 해도 거의 반년 동안 시간이 있기 때문에 앞으로 여기 나온다라고 하더라도 여러분들은 한 반년 정도 있다가 네, 지켜보고 들어가시면 충분히 되니까.
어. 지켜보고.
창원 그래프 비슷하죠? 지방채 다 비슷합니다.
진짜.
떨어질 때 외진 거래량이 들어와요? 안 들어와요? 안 들어오잖아요. 여기 떨어질 때도 안 들어오잖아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아, 기가 막힙니다.
네, 여기 떨어질 때 외진 거래량 안 들어오잖아요.
아, 안 들어와, 안 들어와.
안 들어와요. 이것만 보시면 된다고요. 얼마나 좋아요. 이 거래량도 이거 다 무료로 볼 수 있는 데이터들이잖아요. 뭐, 예.
아.
그러니까 유명한 사람 말 믿을 필요 없다니까요. 본인이 거래량 이거 그냥 그래프 만들어서 확인을 하고 판단하시면 돼요. 그래야지 후회 안 하죠. 유명한 사람이 찍었다고 해서 샀는데 나중에 여기 있어 봐봐요.
저는 잭파시님 따라갈 건데요.
예. 아, 그런 사람들 되게 많아요.
어.
그런 사람들 진짜 많아요.
어.
많고 제가 산 단지보다 더 싸게 나온 거 있으면 그거 사겠다. 네, 그런 사람도 많고 열심히 하세요.
어.
<laughs> 그럼 뭐 여러분이 돈 버실 수 있으면 저는 그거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얘도 보시면 이 평균 거래량에서 올라와준 요런 시점 있잖아요.
네, 네.
요런 시점 거의 이게 1년이니까 이때만 사셨어도 거의 이만큼을 먹을 수 있는 거잖아요.
어.
그쵸?
어.
지금은 사야 돼요, 안 사야 돼요? 아직 살 때는 아닌 거죠. 그쵸?
아니네.
아닌 거죠.
어.
창원이 대장주는 올라가고 있다 하더라도 전체 만약에 중간 가격 밑으로 봤을 때는 아직은 거래량이 안 들어주고 있다.
어. 음.
네. 이거는 결국엔 지금 저는 지방 아파트들은 좀 안타깝다 생각해요. 왜냐하면 사이클이 좀 달랐던 게 수도권 광역시가 한 2013년부터 2019년까지 엄청 오를 때 지방 아파트는 소외됐거든요. 얘네가 2015년부터 2019년까지 급락을 했어요. 근데 얘는 자체는 급락을 했어. 근데 서울 오른다고 해서 좀 한 2년 잠깐 올랐어.
네.
서울이 떨어지니까 천장이 없어지잖아요.
같이 떠요.
광역시도 떨어져. 천장이 더 밑으로 내잖아요. 그러니까 지방칠도는 내가 오른 건 별로 없어. 떨어진 건 그 전에 5년 떨어졌는데 2년 떨어졌다고 위에서 눌러버리니까 다시 떨어진 거예요. 저는 사실 얘가 더 갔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아.
예, 왜냐면 지금 뭐 아까 공급량이 좀 많은 경북 뭐 이런 따져도 10년 전 가격보다 싼 단지들 많아요. 말이 안 되는 거죠.
아,
10년 동안 오른 물가 상승률이 있고 10년 전에 M2 유동성이 1,800조에서 지금 3,800조가 됐는데 가만히 있어도 물가 상승률이 2배 이상 올라갔는데 그 아파트들은 옛날 1억 5천짜리가 지금 1억 5천이라니까요. 그럼 그거는 1억 5천짜리가 지금 7,500이 된 거예요.
아,
엄청 떨어진 거예요. 다시는 똑같다고 하도 똑같지 않은 거예요. 그만큼 물가가 올라가면서 돈의 가치가 없어졌으니까. 근데 그런 것들은 더 올라갔어야 되는데 지금 이게 임대차 3법이랑 금리랑 서울이랑 연동돼가지고 다 커플링 상태거든요. 서울, 광역시, 지방 다 커플링 상태예요. 이게 약간 깨져야 된다고 생각해요.
음,
언제 깨지냐? 금리가 내려가면 깨질 것 같아요. 그거를 저는 올해 말, 내년 초 정도로 생각하고 있거든요.
음,
그러면 그때 당시 지금은 이게 얘네가 완전 묶여있지만 올해 말, 내년 초 정도 되면 얘네가 뭘 생각하냐면 투자자들은 그땐 수급을 따질 것 같아요. 지금 수급 안 따져요. 앞으로 공급 없어도 안 들어간다니까요. 왜? 거래량이 안 나오잖아요.
네.
외지인들은 이거 보고 있어요. 거래량이 안 나오는데 뭐나 들어가요. 누군가 선빵을 때리면서 깃발 들고 들어가야 그 다음에 내가 들어가는 거지. 안전하게 들어가지. 이게 그래프를 다 이렇게 만들어 보시면 여러분 이제 인사이트가 생겨요. 안 생길래 안 생길 수가 없어요. 이거를 보면서 생기는 게 아니라 만들다 보면 생긴다니까요. 만드는 법은 어차피 똑같아요. 되게 쉬워요. 엑셀 버튼 두 개만 하면 돼요. 이 데이터 잡고 삽입한 다음에 2차원 꺾은 선형 누르면 이게 나와요. 너무 쉬워요. 너무 쉬우니까 혹시나 못 만들겠으면 제 블로그에서 물어보세요. 그 정도는 가실 수 있으니까 물어보세요. 이것만 만들고 여러분 각 지역 가서 지켜보세요. 그러면 언제 매매 지수가 올랐냐 이거를 여러분이 판단할 수가 있거든요.
아.
판단할 수가 있어요. 그럼 지금은 그때 시기냐 아니냐? 저는 아니에요 라고 생각해요.